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네.
네. 한타차 앞서고 있었죠? 우리 저번 방송 때.
샷.
Good shot. 이야, 잘 쳤다, 잘 쳤다. 오! 오! Nice 버디.
Nice 버디.
아, nice 버디.
와, 오늘 대표님 너무 잘 친다.
아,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Good shot. 네. 좋아요. Good shot. 오, nice. 잘 갔습니다. 네, 공격적으로 공략을 했네요.
네.
Good shot. 잘 갔습니다. 구질이 딱 진짜 들어오네요. 이렇게 요렇게 들어오는 거리도 많이 나시고.
네, 들어. 그런데
네, 이쪽으로 잘 갔습니다. 오, nice. Good shot. Nice.
이것도 채영이 엄청 잘 붙였어.
그러니까 여기는 버디 퍼트예요. 오, 잘 쳤다. 네, nice. 아,
Nice 파.
Nice 파.
덥죠?
덥다.
<laughs> 누가 비온댔어?
나 기상청이요.
<laughs> 잘못했네, 기상청.
기상청 진짜 잘못했다.
네. 요즘 기상청 때문에 골프 잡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요. 또 막 비 오는데 막상 전화하면 골프장은 비 안 온대요.
네. 네.
지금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니까 아니 골프장 분들도 요즘에 비 온다고 말하기 어려울 것 같아.
그럴, 이, 이런 날씨면 진짜.
네. 아침에 비가 왔다가 갑자기 이렇게 돼.
어.
그러니까 캔슬 해드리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네, 이해합니다.
네.
네.
오, 좋은데?
자.
그죠?
음.
오, 와우.
오. 도로공사 협찬을 받았습니다. 저까지 갔어요. 그린까지 다 갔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확실히.
원래 이게 정석적인 플레이죠. 저쪽을 노려야 됩니다.
참 이번 홀은 하필이면 세컨 지점에 벙커가 있어가지고 난해한.
아.
다른 분들은 이제 저 벙커를 고민하지 않을 거야. 이 두 분이 <laughs> 워낙 장타라. 그죠, 캐디님?
네. 두 분이 거리가 많이 나서 바람만 없으면 두 분 다 그냥, 그냥 무난히 넘어가는 거리입니다.
네. 그래.
가시, 가시. 네, 저쪽으로 잘 왔습니다. 버디 퍼시죠?
네.
네. 아, 약하다. 다시 봐. 아, 아깝다. 보기로 마무리를 합니다. 네. 시계와 레이저를 동시에 활용하는 <laughs> 내 거리는 정확하게 알고 치겠다, 이런 거죠? 얼마 정도 나와요, 거리가?
칠십.
백칠십이요?
칠 게 없네.
샷. 아, 나이스. 아. 네, 약간 우측 괜찮습니다.
이번 홀이 세컨이 좀 많이 남아서 네, 쉽지 않은 홀인 것 같아요.
백핀이라 더 그렇나 봐요.
음,
네.
그리고 바람도 있어가지고 오늘.
네, 맞바람에 백핀이라 좀 힘들었습니다.
네. 와, 나는 내 경기 아닌 게 천만다행이다.
아하.
<laughs>
아, 이거 와이드 앵글이죠?
네.
저 뒤에 좀 보여주세요. 어, 되게 시원해 보인다. 다 완전히 타공이.
그죠. 타공인데 저만 그런 게 아니죠. <laughs> 보니까.
아, 네, 저도 타공이 있습니다.
네.
뒤에도 이렇게.
네, 타공이 있어서 좀 시원해 보여요.
그 저때 제주도 갔을 때 초록색 옷 아시죠?
아, 아.
그거예요. 그거 흰색.
네.
이거 이번에 더블유 리미티드인가요?
네.
아, 핑크색이 되게 연핑크가 되게 이쁘다.
아, 또 요즘에 이렇게, 그죠? 네.
네.
요즘 또 안 입던 핑크를 또 자주 입게 되더라고요.
아, 됐다. 네, 약간 좌측인 것 같습니다. 예빈 양 입은 옷도 되게 시원해 보인다, 그죠?
음. 음.
색깔이 음, 되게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요.
약간 파스텔 톤. 모자랑 색상이 찰떡이네요.
네. 아, 네, 아깝습니다. 보기.
나이스.
음, 나이스 파.
네, 다음 홀이 파쓰리인가요?
바쁩니다.
파포. 네. 채영 양은 오늘 여기 처음 왔다고 했는데 다음에 한 번 더 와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어때요?
어, 다음에 한 번 더 오면 <laughs> 못 칠 것 같아요.
<laughs> 어, 잘 칠 것, 아, 그래? 더 못 칠 것 같아요?
아, 저, 제가 원래 처음 가는 골프장은 좀 잘 쳐요.
긴장해서.
그러니까,
어, 기, 약간 그런 게 있죠. 긴장하고.
아니, 이렇게 알고 치는 것보다 모르고 치는 게. <laughs>
여기 골프장은 어떤 것 같아요?
어, 잔디 상태도 너무 좋고, 그린도 너무 좋고, 좋은 것 같아요.
네.
보통 어느 지역 골프장을 많이 가요?
원래는 제가 청주에 있어갖고, 그 근방을 많이 갔었는데,
아, 근데 그쪽은 골프장 좋고 좀 저렴하고 하다가 하필이면 그 비싸다는 인천 쪽으로 <laughs> 오셔가지고 네, 그린피 값이 한 두 배 정도 되겠어요.
어. 아, 그니까요. 어, 어, 네.
그죠?
거의 코로나 터지고부터.
음, 우리 예빈 양은 여주 쪽 많이 가죠?
저요?
용인? 여주?
저는 용인도 많이 가고, 그리고 파주도 좀 가고, 네, 음, 파주도 가고, 그리고 학교 쪽이 이제 수원 쪽이라서 거기 이제 많이 가죠.
음. 그럴 것 같아, 왠지. 아카데미가 <laughs> 그쪽에 많고 하다 보니까. 음, 음, 용인 많이 가겠다.
네, 수원 용인 쪽 많이 가요.
그쵸? 용인 쪽에 가면 조금 편안해. 골프장이. 포천 쪽보다는.
음. Good shot. 아, 구질이 들어오죠. Nice.
Good shot.
Good shot. 어우, 똑바로 갑니다.
선생님, 나 조금만 하면 돼.
나이스. 저는 푸른솔 공략법이 있어요.
뭐요?
벽을 보는 거예요.
아, 근데 여기 박혀요.
바뀌어도 나올 확률이 있잖아.
음, 그치.
그래도 여기는 이렇게 나가는데 저기는 이렇게
맞아요. 여기 골프장이 약간 계단식이에요.
음, 그래서 벽을 노리면 살 확률이 많아요.
이렇게. 그래서,
그래서 한쪽을 막아놓고 아예 그냥 여길 보고 치는 거예요, 그냥.
음. 그냥 페어웨이로 치면 안 돼?
Good shot. 아, 좀 짧았어요. 나이스. 아, 살짝 이렇게 들어갔다. 아, 벙커다. 만만한 곳이 아니야, 푸른솔은 확실히.
네, 그럼요.
방심하면 여지없이 그냥.
네. 네. 안 좋은 골프장, 욕하는 골프장은 대부분 내가 못 친 골프장이야.
아, 그래요.
<laughs> 그죠? 푸른솔은 무조건 좋아요.
아, 네.
잘 치던 못 치던 무조건 좋아요.
네.
사랑합니다.
네. 첫 번째 벙커샷이죠? 나이스. 아우, 잘 쳤다. 와우. 살짝 짧았어요.
와,
나이스. 나이스.
꽃 떠들고 즐기다가 후반전 오니까 갑자기 투어 경기가 <laughs> 됐어요.
대회 모드가 됐어요, 갑자기.
네, 그쵸. 예, 전반에 예능이었다면 이번엔 다큐로 가고 있습니다.
전반전도 그렇게 예능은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저희는 예능과 다큐 사이?
어, 되게 애매한 포지션이다.
<laughs> 그쵸.
<laughs> 네. 네.
근데 저희 잔디밥티비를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 중에 이제 댓글을 제가 읽어보면 그래도 진지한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제 느낌은.
음, 느낌상
네, 왜냐하면 이렇게 여성 아마추어 분들이 이런 실력을 갖고 유튜브를 나오는 경우가 많지 않잖아요.
그렇긴 하죠.
그러다 보니까 또 다른 재미를 저희 잔디밥티비에서 느끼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Good shot. 이거 핀발이다.
Wow, nice.
Wow, nice. 와, 이것도 좋은데? Wow, nice. 니어 하시는 분께 어,
니어상입니다. 이거는 미즈노 볼인데요. dimple이 오백육십육 개나 있는. 네, dimple이 많을수록 날아가는 그걸 뭐라 그러죠?
채공 시간이 길어서 네, 비거리가 나.
네, 채공 시간이 <laughs> 네, dimple이 많을수록 <laughs> 채공 시간이 길기 때문에 네, 좋다고 합니다. 제 알비 오육육 브이.
네. 네.
이번엔 버디 펫이잖아요, 둘 다.
네.
저의 바람은 두 분 다 버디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네.
네.
아. 아. 이거를 놓쳤네요. Nice par. 어, nice par.
마스크는 우리 예빈 양이 가져왔었고 후반 니어는 바로 채영 양이 받으시면 됩니다.
네. 사이좋게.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하나씩 나눠 가졌다. 좋다.
그러니까 보기 좋다.
네, 오늘은 내 건 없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여기 넘어가는데 이백육십인가요?
해도 되죠?
이백오십? 네, 이백오십.
언니, 저 해저드티 쪽으로 넘어갈까요?
네. 여성분들이 저쪽을 잘 안 넘기는데요. 이쪽을 이렇게 보고 치는데 거리가 나셔서 바로 보십니다.
Good shot. 오, nice. 야, 나 여기서 저거, 저, 저, 저기 넘기는 여성분 처음 봤어.
처음 와서 친 것 같아요.
어.
<laughs> 두 번째만 못 치고.
난 항상 저 벙커 쪽 보시는 여자, 여성분만 봤는데, 어, 이 가로지르는 분 처음 봤어. Good shot. 네, 잘 공략했습니다. 저쪽에 안전해요, 지금. 네.
저한테 지금 어떻게 치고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방송이니까 얘기할 수 없다. 근데 좀 화가 난다 이랬더니 <laughs> 그러면은 야산에 가서 소리를 한번 지르고 와라. <laughs> 욕을 한번 세게 하면 된다.
어, 우리 기회를 주자, 오빠.
아, 알겠어요.
그러더라고요.
삐 처리, 삐 처리 할게요.
쫓아갔다 와.
아, 숲을 한 번만 좀 갔다 올게요.
아,
자, 여기는 저는 늘 오는 곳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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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여기.
네.
Good shot.
샷.
선생님, 여기 티에서 여기 넘기는 그냥 아마추어 분들 별로 못 보셨죠?
음.
어, 그렇죠.
네.
거리가 어느 정도 나시지 않으면, 네, 있긴 있죠.
간혹 있긴 있어요. 아, 지인들 중에 싱글 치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
네. 네.
어, two on 여기는 못하는 곳이야.
음.
<laughs> 근데 와우. 근데 어쩌면 처음 와서 <laughs> 여기 조금만 바람 불면 <laughs> 큰일 나는데.
<laughs>
음, 칠 번으로 백삼십에서 사십을 볼 것 같아. 그죠?
오, 잘 쳤다.
네, 잘 갔습니다.
Two on?
On 됐나요?
어. 와, 세컨 샷에 붙였습니다. 이글 펫. 대단하시네요. 오, 잘 붙였다. 버디 찬스. 네.
나이스.
어, 나이스. 이글입니다.
와우. 우리 첫 이글인 것 같아.
어, 여기서 이글 하시는 분도 처음이고.
그죠?
네.
우리 네, 나이스 이글.
나이스.
네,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나이스 이글. 우리 아마추어 최강전에서 플레이어 분들 중에 이글한 거 처음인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저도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와, 근데 이글을 너무 쉽게 해가지고 집에 이글 증서 한 백 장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아,
네. 근데 아니라고 말 안 하잖아.
그러니까.
<laughs>
Good shot. 네, 잘 갔습니다. 최단 거리로. Good shot. 또 잘 갔습니다. 오, nice.
Nice.
오, 또 붙였다. 와, 또 버디 찬스네. 자, 네, 잘 넘어갔습니다. 우리 예빈 양은 한 달에 볼을 얼마나 쳐요?
네. 저요?
네.
사실 공을 잘 안 쳐요.
아, 그래요?
그래서 네, 이렇게 또 벌을 받는 게 아닌가 싶은데 뭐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봐주실지는 모르겠는데 네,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지만 <laughs> 야사에다 한번 소리를 질러야 될 것 같은 그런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아, 음, 잘 쳤다.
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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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길었다. Nice par. 아, 음, nice in.
지금 파하셨죠?
네.
채영 양. 어? 우리 예빈이는 산에 잠깐 갔다 와야 될 것 같으니까 오빠가 저 같이 갔다 와.
어, 네.
한번 좀 끌까요?
<laughs> 어, 아니면 꺼?
맞아요.
네, 한번 잠깐 좀
우리 식빵 언니 한번 나오나요?
네, 맞습니다.
음, 껐다 왔다 올까요?
근데 지금 봐서는 이백 넘게 치는 것 같아. 우리 예빈이도 이백, 이백 이렇게 했는데 잘 맞으면 이백십?
음,
뭐 이 정도까지 나가지 않을까?
화이트 티에서는 어느 정도 치세요?
그렇게 차이는 안 나더라고요, 스코어는.
그쵸. 음, 저는 오히려 화이트에서 치다 보니까
음, 어, 그치.
맞.
음, 음,
칠 번 아이언 몇 미터예요?
저 한 백삼십오까지?
어, 예빈이도
음, 그러면 화이트도 저도 백삼십오에서 백삼십사 사이니까.
부럽다.
자, 음, 드로우 스핀이 걸렸습니다. 네, nice on. 야, 이것도 좌측. 네. 제가 좌측으로 쳐서 다 좌측으로 갔나? <laughs> 죄송해요.
오빠 때문이야.
<laughs> 제, 저 때문이에요. 죄송합니다.
오빠 탓이야. 네, 이제 팔 번 홀. 와, 지금 채영양 two under예요, 후반에.
와.
우리는 안 치고 육 호인데 치고 육 호를 만들고 있어요.
와. 우와.
어...
아, 짧아요. 짧았습니다.
이제 채영 양이 너무 잘 쳐서 다음 상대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야.
네, 나이스.
네, 나이스 파. 아, 아깝다. 나이스.
네, 파쓰리가 지나가고요. 이제 한 홀 남았습니다.
네, 마지막 홀.
마지막 홀.
장갑 벗을 때까지 몰라. <laughs>
그렇다고 하기엔 이미.
아, 몰라, 몰라.
어, 오늘 이렇게 플레이 방송에서 스트로크 플레이 처음인 거죠?
어,
포섬만.
네, 방송, 네, 방송에서.
그죠? 어때요? 끝까지 긴장을 늦추면 안 돼. 스트로크 플레이이기 때문에.
제가 원래 집중을 되게 잘하는데, 오 월까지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어. 어. 근데 이 분이야. <laughs> 집중하면 어쩔 뻔.
아니,
아, 라베가 어떻게 돼요?
뭐 한다.
오, 와우.
어,
난 졌어.
Good shot.
Good shot.
아, 나이스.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이스.
나 이번에 드로우로 칠까 페이드로 칠까?
음, 드로우?
드로우 오케이.
음.
접수.
오, 드로우다. 아, 나이스.
드로우만 성공.
어, <laughs> 드로우만 성공.
죽을 뻔.
Nice on. 어우, 마지막 또 실수가 났어요.
여유 있으니까요.
아, 여유가 좀 있죠? <laughs> 어우, 잘 쳤다. 어, 살짝 컸어요. 네.
난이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음, 네, 난이도 있는 데서 되게 잘 치고 있어요.
<laughs> 처음 와서.
<laughs>
<laughs>
좋습니다. 과연 이 분으로 막을 것인가? 와.
처음으로 짧았다. 너, 아, 전체?
원오버로, 네, 원오버로 마무리입니다.
와우.
푸른솔에서 하나 치기 되게 힘든데, 그죠? 음.
저 두 개까지 잡았어요.
아, 네.
깨알잘.
Nice!
나이스.
Nice 파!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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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네.
우리 채영 양이 one over 전반 one under를 쳐가지고 진짜 잘 치신다.
네. 그러네요.
와, 나는 안 덤빌게요.
와. <laughs>
네. 네, 오늘의 경기가 끝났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음.
고생하셨습니다.
잘했습니다.
오늘의 승리는 인천댁 우리 서채영 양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니, 오늘 너무너무 플레이가 좋았어요. 첫 홀, 두 번째 홀 좀 긴장하신 것 같아서 걱정을 했는데 그 다음부터 무섭게 치고 올라가셨는데 오늘의 플레이 어떠셨어요?
아, 오- 진짜 너무 오랜만에 이게 좀 압, 좀 압박감 속에, 어,
아, 긴장감.
음.
그죠?
긴장감 속에 좀 처하고 재미도 있었고, 아, 너무 좋았어요.
아, 이런 긴장감 속의 플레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좋아요. <laughs>
<laughs> 혹시 우리 잔디밥티비에 계속 나오고 계시겠지만 다음에 뭐 롯데카드나 이런 데서 또 한번 볼 수 있는 건가요?
아, 내년에. 네.
아, 그렇구나. 대회를 즐기고 계시는 분이었어.
음.
근데 너무 잘 치셔서 얼마든지 다음엔 롯데카드에서 일 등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글쎄요. <laughs> 기대해 보겠습니다. 근데 우리 채영 양은 앞으로 또 다음 플레이에 나오시니까 계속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아쉽게 졌지만 네, 우리 예빈 양.
네. <laughs>
아, 저번에 엄청 플레이가 좋았는데 오늘은 약간의 실수가 좀 있었어요.
네.
아쉬울 것 같아요.
네. 다음 상대가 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를 이제 이기시고 올라가셨으니까 네. 이왕이면 일 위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laughs> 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잔디밥TV 많이 보고 응원할게요.
네. 네, 오늘의 특별 상품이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골프에서 운영하는 프리미엄 골프 스튜디오 이용권을 저희가 한 장씩 드릴게요.
오, 감사합니다.
가셔서 꼭 연습을 열심히 하시길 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이곳에 가시면 지시코드가 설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분석이 가능하니까요. 친구분들과 같이 가셔도 되고요. 프로님 모시고 가셔도 됩니다.
아,
네, 티스테이지 뒤에 장소가 다 나와 있거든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꼭 예약 부탁드립니다. 잔디밥티비의 공식 협찬사죠. 보스턴 테일러 골프화를 드리는데요. 어, 인터넷에서 보스턴 테일러 검색하셔서 저희에게 사이즈와 디자인 주시면 백으로 보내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두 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채영 양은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네, 재밌게 보셨다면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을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지니님, 이거 지니님이 쏘는 거예요?
네. 제가요? 갑자기?
잘 먹겠습니다.
아.
<laughs>